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오늘 소금물 때 갖고 생선이 별로 없고 밑반 척수도 안 되고 함께 판장 안 가고 뭐 무시로 문제 어, 산딸기 따러 왔어요. 우리 그 쬐깐했을 때 겁내 맛있어요. 근데 아직은 많이 안 열렸네요. 야, 산딸기 밭인디. 오케이. 쬐깐할 때 먹, 먹, 먹을 거 없으니까 아주 이거 먹을, 먹으려고 아주 참 옛날 생각 많이 나지라. 아침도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아 오늘 하루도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. 저 여기 산딸기 좀 따고 한 이십, 삼십 분 있다가 그냥 회사 갈게요. 아마 열 시 좀 넘을 거, 넘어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.